네.
네, 안녕하세요. BJ 지금입니다. 오늘도 FTV 영상 찍어볼 건데요. 아, 오늘은 당연히 저기 특별 출연한 스마님이랑 영상 찍을 겁니다.
퍼킹. 횃불을 두 개 넣어놨어.
생각해보니까 스마님
네?
오늘이 처음으로 영상 출연한 것 같은데.
네? 님 영상이요?
오늘 님, 네.
당연하죠. 님이랑 자주 지내지도 않고. 그냥 예전에 그냥 자주 만나던 셈이니까.
하하하.
근데 서버 렉이 좀 걸리네.
네.
쿼드 서버인데도.
돌을 캤는데 돌이 안 나오고 철이 나와요.
에?
뭐 싫어?
아, 그거 엄청 좋은 렉인데요?
저를
<laughs>
엄청나게 좋은 렉인데요, 진짜?
좋군 진짜.
어, 잠시만. 나 철 한 개 캤는데 두 개 나옴. 어, 뭐지?
돌.
옵티파인을 까니까 렉이 좀.
아, 근데 어쩔 때마다 행운처럼 막 두 개씩 나올 때도 있어요.
예.
어! 저기 누군가 있다.
예, 저예요.
네, 저예요.
어?
아, 그래요?
어, 뭐요?
뭐요?
아, 아니에요. 어,
좋았어.
바로 옆에 이름표가 보인다.
저일걸요? 아마도.
KW는 저예요.
S라고 써져 있는데.
아,
제 거, 저예요. <laughs> 저요. <laughs> 저요.
숫자 있는데?
뭐요?
아,
숫자?
숫자.
숫자?
저예요.
숫자는 저 아니에요.
마지막에 S 써져 있는데.
저 아니에요, 그러면.
저도 아닌데.
번호 전에 S가 또 있어요, 한 개.
KWOMS871 그거 저예요.
님은 아니네.
어, 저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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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0이라고 써있네.
그럼 저네요. 아, 그치. 오, 이거 좋다.
일단 제 친구들을 지금 정품이 아니라 복돌이라는 사실을 님들은 몰랐을 거예요, 아마.
저 일이요?
지금 스마님은,
아, 님아, 위에 철 있는데 왜?
에?
위에 철 있는데 왜 그걸 못 보심?
어, 님 어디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스마님은 지금 계정이 해킹당해서 지금 복돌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아, 완전 짜증나죠?
네. 근데 왜 하필 계정을 해킹당했대요?
아, 제 친구랑 쓰는데요.
친구랑 썼어요.
네.
근데 그 친구가 전학 갔는데 그때부터 제 아이디가 안 됩니다.
예. 아, 그거. 친구들, 저 누구야? 자꾸 나 안 보이냐, 왜. 자꾸 나갔다 들어와야겠다.
뒤 깜짝아. 뒤 갑자기 지구님 있어.
철이다, 철이야.
안녕하세요. 아, 왜 내, 씨, 내 석탄들을 내 다 처먹고 있어, 이 개새끼들이.
아, 철 내 거야. 비켜.
<laughs>
이 개새끼들.
야.
철이다.
금렉이다.
다 내 거야. 철, 철, 철.
철이 철철 넘친다.
여기다가 세톰 해놔야지. 오, 금이다.
내
애들
뜨아!
거야! 내 거라고, 이 또라이야.
으아! 철이 있냐?
아, 내 거라고.
아니, 철곡갱이 있냐고.
있긴 있어.
루비다. 내 거.
아, 내 거라고!
아니, 루비는 내 거지.
내 거라고.
아, 루비 내가 먼저 발견했거든, 멍청아.
내가 먼저
아, 잠시만, 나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아, 그냥 죽여. 야!
아, 씨발.
어.
아, 진짜.
오오오오오. 아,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왜 저 때려요? 아, 진짜 내 거야. 아, 씨발.
수고연.
아, 씨발.
<laughs>
아, 개짜.
오, 터질 뻔했다. 게임 룰을 해놔야 되겠다.
니 말에 철이 있음.
알아요. 알아요.
죽어라.
또 내 거야.
그냥 뒤져.
이거 내 거.
아, 니 거 내 거 하는 거 없어. 그냥 나눴어.
아, 그냥 공동 자원입니다, 이거는.
아야. 야, 아파라.
아, 근데 님들, 저 redstone 발견.
에?
렉이 심해요.
어쩌라고요?
산업부도 있는데도 여기에?
어쩌라고요?
오, 루비다. 초록색깔 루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정말 렉 걸려.
진짜, 님들, 아, 자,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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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나 어디야, 여기?
금이다.
어디지? 여긴 어디, 난 누구?
야, 님들, 다음에 지옥에 가서 광물이라도 캐죠.
에? 에?
지옥에 광물이 있다는 건 다들 아시죠?
에.
어떤 분들은 그 애플님 영상을 보셔서 아실 거지만, 지옥에는 지상의 광물보다는 2배 이상의 광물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옥이 제일 좋은 공동 자원이라고 할 수도 있죠. 지금 현재까지 애플님은 아직 테킨 영상을 그거 21편에서 영상을 끝냈는데요.
오.
그때 맵이 없어져서 그거 영상을 끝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화가 나시겠지만 애플님 탓이 아니라 컴퓨터 탓일 겁니다.
님들 수고.
왜요? 다이아 발견함?
어허.
다이아가 아닐 것 같은데 그거.
그니까 다이아랑 비슷하게 생긴 것도 맞던데.
맞아요. 근데 지옥에 있는 다이아몬드가 제일 좋죠.
왜요?
아, 지옥 다이아. 아, 쩔죠.
그거 한 개당에 6개.
어, 진짜요?
지옥에서는 막 랜덤으로 막 몇 개씩 막 나오고 막 그렇죠.
미친 거 아님?
미친 게 아니라 지옥이 쩌는 거죠.
지옥이 진짜 좋은 곳이니까 내가 당연히 거기로 가는 거 아니야. FTV 영상 때도 내가 말했잖아.
응.
아, 그거 다이아몬드 얘기는 안 했었던가?
어.
아, 미안.
니 다이아 얘기 안 했거든.
미안해. 오, 잠깐만, 저기.
아, 렉 보소. 파란 색깔 신기한 걸 발견했다.
페르센스 그거 발견했다.
오! 잠깐만, 다이아다.
어, 진짜?
진짜 다이아몬드예요?
딱 봐도 다이아처럼 생겼는데 뭐.
캐봐요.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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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렉 걸려.
어? 님 발견.
아, 진짜 다이아몬드예요, 님들?
진짜 다이아다.
오!
다이아몬드라고 영어로 써져 있네. 다이아몬드 맞네.
아, 좋겠다, 님들.
근데 여기, 사실은 양은 이거 사는, 이거 테킷에 대해서는 진짜 아예,
Redstone 같이 생겼는데 파란색이다.
어, 저 그거 방금 발견했어요.
아, 그거요. 다른 조합법이 따로 있어요, 그것도.
니코? 니코 뭐지? 니코?
덧!
니코라이트?
니코라이트?
세톰.
니코라이트가 뭐죠?
뭘, 글쎄요.
몰라요.
<laughs>
살았다. 안녕하세요.
하이요. 저 역에서 다이아 발견했어요.
근데 redstone은 캐셔야죠.
아,
Redstone도 중요한가요?
산업모드 있으니까 당연히 중요하죠.
아, 랩 어, 저 redstone 버림.
아, 진짜 나 저번에 산촌네 집에서, 나 진짜 산촌네 집에서 진짜 미친.
와, 렉 맞다. 아니,
스마님, 저 사실 이거 영상 안, 어린 날에 제가 산촌네 집에서 진짜 미친 짓 못하는지 아세요?
님들 청금석 필요해요?
어?
렉 걸려.
스마님, 스마님, 제가 아주 진짜 제가 산촌네 집에서 진짜 미친 짓 한 게 뭔지 아세요?
네? 네? 뭔데요?
바로 아니 그거 말고 대형 태양광 발전소 만들었어요.
63빌딩에서 떨어졌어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그 전력 문제도 없이 그냥 계속 막 사용해요. 저희 집에서 제가 전력 공급을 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저기서 스마님이 보인다.
변전소, 게다가 나의 개인만의 변전소까지 만들었음.
여기서 심님이 보인다. What? 네.
내 변전소까지 만들었다.
나 죽겠다. 아, 렉 걸린다.
옵티파인 깔고 오세요. 그럴 거면.
1.4.7인데 옵티파인 어떻게 깔아요?
아, 저는 수동으로 깔고 왔는데요.
어떻게 깔아요? 까는 것 좀 주세요.
까는 거요? 그거 따로 그거 설치를 따로 해야 돼요.
까는 건,
그거 직접 마인 그거 테킬라이트 폴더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
수고해요.
죽었어.
나,
스마님?
에?
그러면 그거 잠시 영상 중지할게요.
물이 날 죽일라 그랬어.
네, 다시 왔어요. 지금 스마님이 지금 안 되고 있어서 잠시 스카이프를 껐다 지금 잠시 재부팅하고 온대요. 스카이프를요. 오, 루비를 발견했다. 레꺼.
아, 님, 지구님?
네.
저, 루비 좀요.
루비.
네.
와, 많다.
그것도 빨간 루비. 있어요?
이거 자원이 엄청 넘쳐나는데, 이 근처가?
협곡에는 자원, 보물 창고. 아, 뭔가 이렇게 불편하냐. 아이씨, 진짜.
야, 이 동굴이 진짜 자원이 엄청 많은데?
아, 좀비가 저기서, 엉?
깍!
저리로 가, 엉?
이런 젠장.
또 이렇게 쭉, 앙? 그냥 가네? 잘 강.
아, 어두워. 철이당. 앙.
내려가야겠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거 모르실 텐데 테킬라이트는 78개 모드가 있다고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여기에는 78개 중에서 빌드크래프트랑 산업모드가 깔려있어서 3편으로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것도 FTB 영상이랑 똑같이 말이죠. 야, 이것도 청금석 캐야 된다.
아, 진짜? 아, 나 청금석 버렸는데?
아, 어차피 내가 지금 많이 캤어.
너 그쪽에 있는 청금석 내가 버린 곳인데?
와, 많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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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야, 이 녀석 왜 갑자기 나타나? 됐다. 오, 미니언 스톤 그거 줬네? 지금 스마님이 재부팅 하러 갔는데 왜 이렇게 안 들어올까요?
글쎄요, 모르겠네요.
지금 철이 엄청 넘쳐나는데?
님 철화 몇 개예요?
44개.
44개요?
우와,
저 지금 철로 53개. 광석으로.
나도야.
이 53개라고?
따.
자,
공유 좀요, 공유 좀요. 어떻게 하는지. 빨리.
왜요?
공유.
아, 저요?
네.
잠시만요.
오! 님 TP, TP.
오, 다이아몬드당.
아, TP, TP.
아니, 이거 내 거잖아. 아, 네, 다시 돌아왔어요. 아, 저 사람 때문에 시간만 낭비했네요.
에헷, 에헷.
아, 나 44분 남았잖아.
야, 그래도 충분하네.
충분해도 이거 영상 보내려면 시간은 그렇게 충분하지가 않아. 아, 저 사람 때문에, 아, 렉, 아. 저 사람한테 그거 알려주는데 시간만 너무 오래 걸려서 렉 걸리기 시작한다. 인터넷 끄자. 됐다. 렉이 좀 이제 덜 걸리군.
왜 이러지? 마크 끄고 있는데.
어? 너 발견? 뭐야, 여기? 뭐야, 이거?
뭐.
왜 이래? 마크가 안 꺼져.
렉 먹은 거겠죠?
자바를 중단해야겠어. 프로세스 이동. 자바 끄면 됨?
네.
됐다.
아, 맛있다.
또 다른 동굴을 발견했는데, 여기 누가 지나가는 흔적 같은 게 있다.
저요.
내가 지나갔는데?
어? 다 그대로인데?
아니야, 내가 캤어. 야, 위에 광물. 천장에, 천장에.
오! 니가 와서 캐.
너. 아니, 네가 TP를 하든가.
됐다!
여기 어디 있는데?
됐어요?
다 옮김.
그럼, 근데, 뭐 떴어요, 또?
아니요?
보여줘봐요.
잠깐만요. 한 번 더 할게요. 한번. 해봄. 한번 해봄. 한 번 더. 덮어쓰기 모든 파일에 적용. 됐음.
됐어요?
네.
덮어쓰기까지 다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마크 끼세요.
태기 들어가서 플레이 누르면 되죠.
네. 테킬라이트로 들어가셔야 돼요. 아, 렉 걸린다. 잠시만, 영상 잠시 끊었다가 해야 되겠다. 아, 잠시만. 아니, 왜 이렇게 렉이 갑자기 생겼다가 안 생겼다가 하는 거야, 이거? 오, 다이아몬드!
아,
이거 실행하는데도 오래, 오래 걸리네.
근데, 딸랑 7개. 아, 7개란다. 4개, 딸랑.
네 개?
어, 딸랑 4개야.
야, 나 지금 한 개밖에 없어.
내가 아까 전에 그거 줬잖아. 어? 잠깐만. 와, 광물 야, 나 철 한 세트야. 광물로.
야, 나 진짜, 야, 다이아몬드 나 한 개밖에 없다.
잠시만요. 아, 렉이 걸리기 시작한다. 아, 이럴 수가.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세트 홈을 해놨지, 이럴 때. 아, 렉 걸렸던 이유를 알겠다.
아, 님들!
렉 걸렸던 이유를 알 것 같다.
님들 저 이제 올라갈게요. 저 올라가서 제가 집 짓고 하고 있을 테니까 님들 광물 캐서 올라와요.
나는 많이 캤는데?
아, 나부터 올라갈게.
그래? 그런데 스폰만 키우면 되는데, 스폰. 아,
상관없어요. 여기가 스폰이니까. 하하하.
그거 영어로 냄주라고 치면 그럼 돼.
냄주?
냄주라고,
아, 장애, 장애.
일단은 나 거기 위로 올라갈게.
아, 뭐, 오, 씨발, 이거 뭐야. 아, 깜짝아, 씨.
야, 그거 만지지 마라.
안 만져.
뭐야, 뭐야.
왔다?
What the hell?
아니, 누가 여기다가 그거 심어놨어.
뭐?
겨울나무를 심어놨어.
저희 아님.
나
아, 님!
버리려고.
아니, 버린다고 해도 여기다 심어놓으면 어떡해요.
<laughs>
집터인데, 여기가.
그니까, 이렇게 하자. 오. 야, 우리 그냥 님 이렇게 할까요? 그냥.
아, 여기다 스폰 장소 해놓자. 여기도 애플님이 스폰 장소로 해놨으니까.
야, 여기서 스폰, 여기서.
아, 아니요.
니마 애플님 따라하심?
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더 안전할 것 같아서요.
애플님 따라하기. 아니에요.
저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저 예전에도 밖에다가 해놨더니 죽었어요.
아, 그럼 거기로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요.
그래서 지금 마녀의 집으로 해놨는데.
아, 마녀의 집.
아, 거기,
애플님이랑 진짜 똑같네.
근데요, 어쩔 수가 없어요. 거기가 안정성이 좋거든요.
네.
아, 진짜 생각해보니까 애플님이 만들었던 그 집 위에 집 모양이 완전 creeper였는데.
옵티파인 됐어요.
그럼 이제 들어오세요.
들어갔어요.
양아, 우리 한 시간만 더 추가할까?
와, 렉 아예 안 걸린다.
네가 좀 추가해주면 안 돼?
이마 옵티파인 추가하니까 렉 아예 안 걸림.
나 영상 찍, 니가, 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좀 그거 해주면 안 돼?
아, 잠시만. 알았어.
이마 TP 좀 할게요.
네.
어, 깜짝아.
어,
아, 집임 여기가?
네. 뭔가 애플님 집이랑 똑같아지는 것 같아.
점점점 똑같아지고 있어.
누나, 누나,
근데 좀 더 좁은데?
저기 안에 있을 수도 있잖아. 님, 근데 제가 더 웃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뭐요?
태양력 발전소를 만들어야죠.
여기 그거 있다.
어떤 거요?
구리. 구리 필요할 것 같아.
불이요?
구리로 그거 만들 수 있잖아요. 케이블.
그니까요. 구리로 그것도 만들 수 있잖아요. 그 선이 케이블 아닌가?
맞아요.
그 고무 그것도 있어야 되고. 뭐 참, 마침 여기 고무나무가 있네.
님, 올라와서 좀 이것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뭐요?
아, 저희 집 짓고 있어요.
님도 좀 도와줘봐요.
어, 아, 아,
잠깐만, 저 나무 좀 캐게요.
양아, 돈 내고 왔어?
왔다. 아니,
아, 여기 있구나, 아직도.
아, 더워.
나 더운 것보다는 시원한데 좀.
나 라면 먹어서 더워.
아, 씨. 나도 좀 주라. 그러면 너는 나랑 똑같아질 거야.
야차.
잠시만요.
국물 마셔. 님들아, 에? 님들?
맛있다.
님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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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집으로 오면 제가 상자 큰 거 만들어놨는데 거기다가 자원 전부 다 넣어놓으세요. 빼가기 없기 제가 다 구울 테니까. 석탄도
아, 철은 내 거.
있어?
니마!
어?
아니다.
왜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있네?
아, 화로 제가 지금 만들고 있어요.
바로 나 있는데.
아이,
네, 빼가지 마셈.
아, 안 빼감. 이거 진짜 정직하게.
아주 시원.
야, 여기 가봐.
아, 아주,
아, 여기다가 다 넣어놓으셈.
잠깐만, 저 전화 옴.
여기 상자에다가. 아, 네.
아주 매콤하게 엄청 맛있군. 근데 문제는 나무 한 개가 없어. 여기 있다. 확, 됐다.
한 8개? 9개 정도 넣어놓고. 오.
아, 근데 스마님, 아, 헤이가 뭐였지?
어?
헤이가 영어로 뭐였지?
몰라.
아, 됐다.
님,
아, 님아, 저 모르고 님한테 4개 줬음. 3개 줘야 돼.
왜 저한테 그래요? 아니, 어차피 다 같이 쓰는 자원이잖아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쓴 다음에 상자에다가 넣어놓으셈.
아, 안 돼. 여기 내 건데.
아, 니꺼 될 거 없다고요. 아, 님들아.
지금 다 넣었어, 난. 광물.
잠깐만, 철 좀 빼감.
아, 아, 뻑!
뭐 만들어야 돼서.
아니, 아니, 그거 분쇄기에 갈아야죠.
아, 그냥 좀 구워라, 좀. 아, 진짜.
아니, 구운 것보단 분쇄기에 갈아서 구운 게 더 낫다고.
지금 분쇄기가 있냐고. 자원을 구워야지, 씨발놈아.
아니, 조금 구워 놓고는 만들면 되잖아.
아, 됐어. 그냥 해.
일단은, 저번 편에 제가 FTB 때 만들었던 그 분쇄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 아나, 잘못해서 그거 해버렸어. 아나, 이거 조합 모드로 안 해놓고는 봤어.
여기다가 이렇게. 아, 이 정도 넣어놓고, 여기다가 또 구리를 요렇게 해놓고, 저기다가 요렇게 해놓고. 야, 다 된 곳 없냐?
어?
다 된 곳은.
아,
철 한 번 더 구우면 어떤 아이언 되지 않나?
아, 그거, 그거 알루미늄인데.
아, 네.
아, 젠장, 내가 이거 꺼내버렸어.
왜 꺼내냐?
아니, 내가 조합법 보려다가 모르고 꺼냈어.
어.
야, 내가 조합법 그거
조합법 어떻게 봐요?
조합법 보려면 R키 눌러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그거 해버렸어요. 님들
아, 이렇게.
이거 치트가 아니고 이거 조합법 보려고 창고 여기 따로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볼게요.
에.
얘들아, 이거 좀 발전되면 그럼 우리도 갈라져야 된다.
아, 싫어. 그냥 같이 살아.
아니, 같이 살다가 이제 혼자서도 좀 발전을 해야지.
싫음.
야,
아, 그냥, 좀 살아, 엄마. 이씨, 뭘 떨어져야. 이상가족이냐?
<laughs>
야, 무슨 남한이랑 북한 얘기를 왜 말해?
잠깐만.
왜요?
금하고, 뭐 어떤 거 있으면 다이아 만들 수 있네?
아,
어, 진짜요?
일단 여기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뿅!
뿅.
하고 또 찍기.